안녕하세요. 요즘 그 원화 스테이블 코인 얘기, 정말 뜨겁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저기서 다 그 얘기더라고요. 정부 정책 방향이 좀 바뀌면서 이게 금융시장은 물론이고 여러분의 투자에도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저희가 관련 기사나 뭐 정책 보고서, 전문가 분석 이런 자료들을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 변화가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특히 투자 관점에서 어떤 걸 주목해야 할지 핵심만 좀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특히 뭐 새 정부 들어서면서 정책 방향이 좀 더 명확해졌고요. 구체적인 법안까지 나오면서 기대도 있고 또 우려도 있고 좀 그런 상황입니다. 주신 자료들 보면서 이 복잡한 상황의 맥락, 또 핵심 쟁점들, 그리고 이게 투자 시장에는 뭘 시사하는지 이걸 좀 중점적으로 파헤쳐 보죠.
네, 가장 큰 변화는 역시 정부의 그 강력한 추진 의지 이거겠죠.
그렇죠.
가상자산 전문가로 알려진 김용범 씨가 정책실장으로 임명된 거나 또 민병덕 의원이 발의한 디지털자산기본법 제정안, 이걸 보면 확실히 느껴져요.
맞습니다. 그 법안 내용 중에서도 특히 그 스테이블 코인 발행 주체 이 규정이 상당히 중요해요. 뭐 자기 자본 5억 원 이상 이런 일정 요건을 갖추면 금융위 인가를 받아서요. 은행 말고 그러니까 핀테크 기업 같은 비은행 기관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게 길을 좀 열어주려는 시도가 담겨 있는 거죠.
아, 비은행 기관도요?
네, 이게 기존 금융 시스템의 좀 비효율적인 부분들, 예를 들면 뭐 수수료가 높다거나 송금이 느리다거나 이런 걸 개선하고요. 또 점점 커지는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원화의 통화 주권을 좀 지키려는 목적도 깔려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한국은행 쪽에서는 상당히 좀 신중한 입장인 것 같던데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게 핵심 딜레마예요.
아, 딜레마.
한국은행은 이제 비은행 기관이 거의 화폐나 마찬가지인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다. 그리고 금융 시스템 전체의 안정성을 해칠 수 있다. 이렇게 우려하는 거죠.
안정성 문제군요.
네, 특히 핀테크 기업들이 은행 수준의 어떤 자금 세탁 방지, AML이라고 하죠. 그리고 고객 확인, KYC 이런 시스템이나 뭐 해킹 방지 같은 보안 인프라, 이게 좀 미흡할 경우에 위험이 커질 수 있다. 이런 지적입니다.
일리가 있네요.
그렇죠. 반면에 또 정부나 산업계에서는 글로벌 경쟁에서 뒤처지면 안 된다, 속도를 내야 한다, 이런 입장이고요. 과거에 뭐 일본이나 유럽처럼 은행 중심으로만 가면 혁신이 좀 더디다 이런 주장도 있어요.
해외 사례도 있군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혁신 속도랑 금융 안정 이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을 거냐 이게 관건인 거죠.
이런 정책 변화에 대한 기대감 때문인지 최근에 관련 기업들 주가가 좀 눈에 띄게 움직였어요.
맞아요. 저도 봤습니다.
특히 카카오페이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했잖아요. 시장이 왜 이렇게 반응하는 걸까요? 투자 관점에서 이건 좀 주목해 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카카오페이처럼 이미 강력한 결제 플랫폼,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용자 기반을 가진 핀테크 기업들이 유리할 걸로 보는 거죠. 원화 스테이블코인 발행이나 유통 경쟁에서요.
아, 기반이 있으니까.
네, 그리고 뭐 카카오뱅크 같은 그룹 내 다른 금융 계열사와의 시너지 이런 것도 기대 요인이고요. 그 외에도 뭐 다날 같은 기존 결제 기술 기업이나 지역화폐 플랫폼 강자인 코나아이, 또 블록체인 관련 기업들 이런 곳들도 잠재적인 수혜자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아, 여러 기업들이 있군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아직까지는 정책 변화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라는 점이에요. 이게 실제 사업 성과로 이어지려면 구체적인 규제 방향이 딱 정해져야 하고요. 또 각 기업들이 어떤 사업 모델을 보여주느냐, 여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직은 좀 지켜봐야죠.
네, 그렇군요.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가 이제 눈앞에 다가오면서 핀테크 기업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금융 안정성에 대한 우려, 또 규제 방향을 둘러싼 기관 간의 어떤 이견 조율, 이런 과제도 남아있는 상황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불확실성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렇죠. 여러분께서는 이 정책 변화가 단순히 뭐 특정 기업의 호재다, 이걸 넘어서요. 기존 금융이나 결제 시스템 전체의 어떤 구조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좀 큰 그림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흐름 속에서 어떤 기업이 정말 실질적인 기술력과 사업 모델을 가지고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이걸 좀 냉철하게 판단하는 게 중요하겠죠.
네, 냉철한 판단.
특히 앞으로 금융위원회하고 한국은행 간의 입장 차이, 이게 어떻게 조율돼서 최종 규제안에 담길지, 이게 향후 시장 방향성이나 투자 전략을 결정짓는 정말 정말 중요한 변수가 될 겁니다.
와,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오늘 살펴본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이슈, 정말 여러 관점에서 생각해 볼 지점이 많은데요. 투자를 넘어서 만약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정말 우리 일상 결제나 송금 수단으로 자리를 잡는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금융생활은 어떻게 달라질 거라고 상상해 보셨나요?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해외 송금이 지금보다 훨씬 빠르고 저렴해질지 아니면 뭐 생각지 못한 다른 문제들이 생겨날지, 법안이 통과된다 해도 실제 서비스가 안정적으로 운용되기까지는 기술적으로나 제도적으로나 넘어야 할 산이 많아 보이거든요.
맞습니다. 과정이 쉽지는 않을 거예요.
네, 이 변화가 가져올 미래 금융의 모습에 대해서 미리 좀 고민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